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61장 찬송하겠습니다. 161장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와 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스러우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스러우시네. 이어서 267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267장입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아멘. 오늘 말씀은 사사기 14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사사기 14장 1절부터 9절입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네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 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삼손은 이제 장성하여서요 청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여서 그를 힘있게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영이 삼손을 움직이기 시작하신 것이죠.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라는 이 말씀이 성취될 때가 되었음을 말해줍니다. 이제 삼손은요, 나실인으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놀라운 일들을 시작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삼손이 우리에게 보여준 모습은요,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해방시킬 만큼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어두움이 어떤지를 고스란히 나타낼 뿐이었죠. 삼손의 삶에서 영적인 미숙함이 어떻게 드러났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도 그러한 모습이 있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삼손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선택과 판단의 동기는 정욕과 욕망이었죠. 어느 날 삼손이요, 블레셋의 딤나라는 곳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사실 이 딤나는 원래 유다 지파에게 분배된 땅이었지만 그 영토가 다시 한번 작은 지파였던 단 지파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단 지파 사람들이 그 땅을 점령하지 못하고요, 블레셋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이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삼손은 블레셋 여인을 보고 자신의 부모에게 그 여인을 아내로 삼게 해달라고 요구하죠. 그의 부모는 삼손에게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아내를 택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방 여인과 결혼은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지된 일이었고요. 나실인인 삼손에게는 더더욱 그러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자신이 좋아하는 그 여자를 자기가 정말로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그 일이 정당함을 주장합니다. 3절에 보시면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라는 표현의 히브리어를 있는 그대로 번역해 보면 그 여인이 내 눈들에 좋다라는 뜻입니다. 이 표현은요, 사사시대가 어떤 시대였는지를 아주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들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한 악한 시대였던 것이죠. 삼손은 그저 자기의 욕망대로 행동했을 뿐입니다. 삼손은 하나님이 이방인과의 혼인을 금한다는 것을 알았으면서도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여 년간 긴 세월을 흘러가며 블레셋의 손 아래에서 고통스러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삼손이 자기 동족을 구해야 될 사사로 선택받았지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당시의 악한 풍조를 그대로 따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과거 사사시대처럼 인간의 욕망과 정욕이 극대화된 그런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사사 삼손처럼 구별된 이 그리스도인들이 나실인처럼 하나님 앞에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삼손처럼 정욕과 욕망에 사로잡혀서 타협하고 세속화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사실 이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죄를 이길 만큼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했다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상태를 벗어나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고 날마다 삶의 현장에서 말씀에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성도를 통해 이 악하고 음란한 세상은 반드시 변화될 것임을 믿으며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영은 삼손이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려는 행동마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한 사건으로 이용하신다는 것을 4절 후반절에서 힌트처럼 보여줍니다. 삼손이 이방 여인과 결혼하려는 행동을 하나님이 용납하신 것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삼손의 잘못된 욕망과 죄악마저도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에 사용하셨던 것이죠. 본문에서 삼손이 블레셋 사람을 칠 계획이 있는 것처럼 표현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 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죄악과 욕심에 따른 삶을 운명론처럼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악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성취해 나가십니다. 삼손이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겠다고 선언하자 그 부모는 크게 염려했습니다. 삼손의 부모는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을 아내로 맞는 것이 하나님이 금하는 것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부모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블레셋 여인과 혼인을 하겠다라고 끝까지 고집스럽게 요구하죠. 이 모습을 통해서 삼손이 부모의 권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까지 무시하는 자임이 드러나게 됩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서 영적인 교만과 무감각에 빠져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삼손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그의 부모가 겪어야 했던 고통이 바로 이스라엘의 영적 미숙함으로 인해 마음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고통일 것입니다. 우리는 삼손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권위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삼손처럼 누군가 우리를 위해 충고해주는 말들을 간섭이라 여기며 불편해하고 싫어합니다. 영적 권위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듣기 싫은 말을 하면 쉽게 외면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를 위해 권면해주는 영적 지도자들을 무시하는 순간 죄의 길로 미끄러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영적 권위자를 세우셔서 우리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권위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권위까지 가볍게 여기는 그런 영적 미숙함을 벗어나야 하겠습니다. 오로지 겸손한 순종을 통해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성숙의 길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손의 요구를 끝까지 거절하지 못한 그의 부모는요, 삼손과 함께 딤나로 내려갑니다. 딤나의 포도원에서 삼손은 사자를 만났는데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자 그는 사자를 맨손으로 찢어 죽일 수 있었습니다. 이후 그가 다시 블레셋 여인을 맞이하려고 가는 길에서 사사의 주검에 꿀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삼손은 그것을 손으로 떠서 먹었고 부모에게도 가져다 주어서 먹게 했습니다. 그 일련의 일들은 그가 나실인으로서 얼마나 실패한 사람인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실인은 포도와 관련된 어떤 것에도 가까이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방인의 포도원에 있었던 것이죠. 또 동물의 사체와 접촉하는 등 정결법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도 않았던 거죠. 삼손에게 나실인의 삶을 기대한 성경의 독자들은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완전히 실망하게 됩니다. 삼손은 이스라엘의 사사, 구별된 나실인으로서 어떠한 자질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블레셋으로부터 구원을 얻는다면 그것은 삼손의 탁월함 때문이 아닙니다. 삼손은 완전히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죠. 그러나 그가 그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행동이었을 뿐이죠. 이처럼 죄인이 실패하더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이루시는데 결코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삼손이 자신의 욕망에 사로잡혀 부모의 권위조차 무시하며 살아가는 모습에서 우리는 경고의 메시지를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거룩한 하나님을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은 욕망에 이끌려 마음대로 사는 것이 자유요 행복이라고 가르치지만 참된 평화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자기를 부인하는 삶에 있습니다. 삼손에 대한 기대가 큰 만큼 그 실망도 크다는 것을 오늘 확인합니다. 그는 자기 민족을 이방의 손에서 구원해낼 사사이자 나실인으로 부름받았지만요, 그 기대를 완전히 저버렸습니다. 자신의 욕망에 충실하게 살면 하나님을 실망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부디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삼손의 모습에서 우리를 다시금 돌아보며 겸손하게 머리를 조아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기를 원하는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하나님의 섭리가 만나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삶이 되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삼손의 실패한 모습처럼 여전히 욕망과 욕심에 사로잡힌 우리들이지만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의지를 내려놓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장례를 당한 가정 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도록 하여 주시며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모든 장례들이 은혜 가운데 치러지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장례 광고 드리겠습니다. 지난 4월에 우리 교회 등록한 새가족인 홍미란 집사님, 지난 주일날 어머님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렸는데요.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소천하셨습니다. 빈소는 강릉 아산병원이고요. 오늘 우리는 오후 1시에 조문을 위해서 출발해 다녀올 계획입니다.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교회에 1시까지 오시면 같이 가실 수 있습니다. 장례를 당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